아직도 관절 통증에 시달리나요? 의사들이 몰래 먹는 이 음식 딱 세 가지. 일 위 등푸른 생선. 의사들이 관절염 환자에게 가장 먼저 추천하는 음식이에요. 오메가삼 지방산이 관절 염증의 뿌리를 차단합니다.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성분이 관절 내 염증 물질을 직접 억제해 통증을 칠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킵니다. 이 위 베리류. 작은 열매 속에 숨겨진 강력한 항염 성분이 관절을 보호해요. 특히 타트체리는 천연 진통제라고 불립니다. 안토시아닌이 관절 연골을 파괴하는 효소를 차단하고 염증을 뿌리부터 제거합니다. 삼 위 잎채소. 녹색 잎채소의 파이토케미컬이 관절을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무력화시켜요. 비타민 K가 뼈와 관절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염증을 일으키는 사이토카인을 억제해 관절 통증을 근본적으로 해결합니다. 핵심 포인트. 이 세 가지 음식들은 모두 염증 차단을 통해 관절 통증의 원인을 제거, 연골 보호, 통증 완화, 장기적으로 관절 건강까지 지키는 기적의 음식들입니다. 관절 통증에서 해방되고 싶다면 좋아요 한번, 매일 건강 처방전 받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세요.